안녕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시즌4 악마사냥꾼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나면서 추가되거나 스킬 effect 등이 변경된 것이 많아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히어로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각 직업들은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ESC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시즌4부터는 직업별로 정렬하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때 원하지 않은 스킬이 갑옷에 부여되었을 때 재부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시즌4부터 변경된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1레벨, 3레벨, 5레벨, 7레벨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ossessed Bullet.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퍼지는 총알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올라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 붙인 뒤입니다. 두 번째, Bullet Hell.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총알의 개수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다음 세 번째, Absolute Mayhem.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총알의 개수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네 번째, Slice of Shadows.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데미지와 그림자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역시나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1레벨부터 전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크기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Demon's Calling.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데미지와 범위가 늘어납니다. 레벨에 따른 변화점이 존재하기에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크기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여기까지 악마사냥꾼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습니다. 시즌4를 기준으로 작업된 자료이고 베타 서버를 기준으로 작업하였습니다. 혹 오픈 시에 큰 변동이 발생하거나 과한 패치가 발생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추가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